십일월에 날씨가 덥다고 조삼모사하는 새끼들이 있어. 갑자기 좀 개추워버리니까 애매한 아이템들 살 때 형이 딱 정해줄게. 딱정핏 요거 진행 안 하고 배길 수 있습니까? 지금 너희들이 고민하는 아이템들 주관적인 견해로 하나 탁 집어준다. 예야. 그럼 같이 한번 싹 둘러보면서 어떤 아이템들을 고민하고 있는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으띠! 별명인 별명. 이 아우터가 마음에 드는데 사면 얼마 못 입을까봐 고민이 돼요. 이제 앞으로 더 추워질 거라고 생각하면 더 두꺼운 아우터를 사야 하는 걸까요? 이티씨 제품 가지고 왔는데 장난이 아니고 요즘 폼이 좋습니다. 제품 생긴 것만 봐도 가격이 두려워지는 제품이고 삼십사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거든. 나는 요즘에 이티씨의 이 그런지하고 다크 스트리트 무드가 있는 이 바이브를 좋아한다라고 한다면 구매하는 걸 추천드리지만 지금 시기에 사기에는 살짝 추울 수도 있지 않을까 고민이 되는 제품이긴 합니다. 사이즈 자체가 워낙 루즈하게 나와가지고 쉽지 않을 것 같다. 한 달 전에 이 제품을 구매한다라고 했다면 내가 추천을 해주겠지만 아, 지금은 살짝 좀 애매하지 않을까 <laughs> 고민이 많이 되긴 하네요. 아, 죄송합니다. 예. 효역 형 요즘 날씨가 더웠다 추웠다 난리라서 간편하게 입고 벗을 후드 집업 하나 생각 중인데 포인트로 괜찮을까? 뒷면 프린팅이 너무 과한가 싶기도 해서 한번 봐주면 고마울 것 같아. 그래, 지금 날씨에는 차라리 이런 후드를 사는 게 괜찮지. 날씨가 더우면 단품으로 입었다가 추워지면 이너로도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아우터들. 도미넌트 제품이고요. 요즘에는 이런 힙한 무드의 제품들을 사람들이 많이 땡겨 하는 것 같아. 스타일에 맞는다면 추천을 드리지만 너가 활용도를 생각을 해? 그러면 기본 후드로 가는 게 좋지. 근데 기본 후드로 가는 게 정답은 아니야. 재미가 없어질 수가 있거든요. 너의 스타일을 보고 형이 한번 딱 정해줘 볼게. 아, 요런 스타일이야. 막 스래셔 입어버리고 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이런 바이브라면 그레일즈 후드 사는 건 어떤데? 십만 원대 초반에 구매할 수 있는 그레일즈 후드들도 있거든요. 그래픽이 들어갔다기보다는 워싱이나 destroyed 디테일, 데미지 들어가 있는 거 있잖아. 그런 제품들을 구매했을 때 지금 가지고 있는 제품이랑 믹스해서 입기에 괜찮다. 으뜸 패션! 형 이거 작년부터 고민한 패딩인데 가격이 너무 사악해서 고민 중이야. 아직 패딩 사기엔 좀 이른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사는 게 맞을까? 애프터프레이 쉘후드 puffer 다운 자켓 샴페인 핑크 제품입니다. 내가 직접 입어본 국내 헤비 다운 중에서는 보온성도 괜찮고 활동성도 괜찮고 군더더기 없기에 입기 좋아가지고 인세인게러지에서도 벌주 컬러를 하나 발매를 한 제품입니다. 사실 지금 국내 브랜드가 헤비 아우터 안 하는데도 꽤 많아요. 날씨가 그렇게 막 몇 년 전처럼 막 춥지는 않을 거다. 그리고 헤비 아우터 했다가 물먹은 브랜드들이 많아. 이 헤비 아우터를 하려면 브랜드에서 결심을 해야 돼. 자체 잘못 만들었다가는 재고 쌓여가지고 브랜드 휘청거린다? 생산 단가가 장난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국내에서 나온 좀 우주인 같은 빵빵한 헤비 아우터를 구매하고 싶다 하면은 사십만 원 초반대에 나온 이 제품도 나름 가심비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사계절이 있는 한국에서 살아갈 때 하나쯤은 필요한 제품이기 때문에 무난한 거 사가지고 계속 입고 싶다, 최소 오 년 입고 싶다 하는 사람들한테는 추천드리겠습니다. 핏패밀리 작년에 고민하다가 포기했는데 가격도 많이 내려가고 이지만의 감성을 느껴보고 싶은데 형은 어떻게 생각해? <laughs> 이 형 존나 웃긴 게 원래 깡패밀리였는데 내가 뭐라 그래갖고 피패밀리로 바꿨는데 라이브 할 때 댓글 치고 이러는데 유튜브 아이디는 아직도 깡패밀리더라고요. 아, 형님 이거 뭐 어떻게 양쪽에서 고민하고 있는 거야 뭐야. 이지갭 요 제품을 구매한다? 어 나는 개인적으로 좀 말려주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너무 아이덴티티가 짙은 디자인이기도 하고 이미 신선한 느낌은 아니다. 그래서 지금 구매한다고 하면은 가격이 싸서 구매하는 것 말고는 별다른 메리트를 못 느끼는 아이템이긴 합니다. 이 제품을 코디한 사람들을 보니까 여기에 묻혀서 하는 스타일링을 했을 때만 잘 어울리더라고. 형님이 또 이제 나이도 있지 않습니까? 삼십 대 중반 후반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 제품은 살짝 포기해 주시는 게, 젊은이들한테 양보해 주시는 게 낫지 않나? 과제가 몰려온다! 형 가을에 입을 블루종 자켓 하나 사려고 하는데 초가을까지도 입을 수 있을까? 무신사 스탠다드 제품 울 블렌드 해링턴 재킷 십이만 원 정도? 이십 대 중반 정도의 나이대를 가지고 있다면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십 대 후반, 삼십 대가 가면 갈수록 조금 더 클래식한 느낌이 있는 해링턴 자켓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개인적으로 이 제품을 산다고 하면은 그냥 키미어 제품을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내가 키미어 제품을 입어봤고 날씨가 추워지는 것도 감안하고 가성비로 하나 깔끔한 거 구매한다 그러면은 키미어가 나쁘지 않습니다. 다음 친구는 고일이 둘 중에 하나 사고 싶은데 잘 어울릴지 모르겠어서 고민 중입니다. 야, 요거는 미국의 하이엔드 스트리트 브랜드 루드 같은 느낌 살짝 난다. 어, 야, 멋있는데? 내가 개인적으로 구매를 한다면 난 무조건 이걸 살 것 같은데 활용도를 생각하면 이 제품이 존나 국밥이기는 해요. 고일이야? 야, 고일인데 무슨 십만 원, 삼십만 원 뭐 이딴 걸 사냐, 엄마. 이건 좀 많이 예쁘긴 한데 프린트를 찍고 지퍼를 넣은 건가? 야, 이거 재미있는데요? 보통 이렇게 카라에 코듀로이 들어가면은 헌팅 자켓들 좀 완전 남성성 확 들어간 제품들 많이 팔잖아. 근데 전체적으로 sweat으로 지금 코튼으로 들어갔는데 코듀로이 이렇게 배치된 거, 아, 요런 것들이 너무 메리트가 있는 것 같다고 느껴지는데요. 근데 너가 지금 여자잖아. 그럼 내가 봤을 때 야, 무조건 이거지. 아, 남자 구십육 퍼센트여가지고 남자인 줄 알았네. 이씨. 보호 본능 자극해버리니까 이걸로 가세요. 비제이와이 가격이 사악하긴 한데 니트랑 가죽이 믹스된 느낌이 좋아서 도전해볼까 고민되네. 어떻게 생각해? 진짜 좀 많이 세긴 하다 이거. 야, 잠깐만, 나 이거 너 스타일 한번 보고 싶은데? 야, 요런 스타일, 야, 이런 스타일에는 세지 않을까? 이거 완전 힙하게 입는 아이템인 것 같은데 너는 어느 정도 캐주얼하게 깔끔하게 입는 스타일이거든? 요 정도 바이브, 야, 나오기 쉽지 않아. 조금 더 무난한 뭐 패치로 들어간 varsity 자켓 구매하시는 건 어떤데? 춤추는 대학원생 가디건 치고 가격이 좀 높기도 하고 활용도도 좋을지 고민이 되는데 잘 값어치를 할까? 카라 가디건들 있잖아. 이렇게 접어서도 입을 수 있고 위로 올려서도 입을 수 있는 가디건들은 삼십 대가 넘어간다면 고급스러운 거 하나 꼭 추천을 해주고 싶습니다. 아, 이분이구나. 스물여섯 살인데 거의 삼십 대처럼 입었다고 내가 지난번에 컨텐츠에서 <laughs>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런 사람이면 무조건 고급 니트 하나 가져가 줘야지. 니트가 존나 잘 어울리는 비주얼이잖아. 브라운야드, 블랭크룸, 뉴스 요런 까라의 브랜드에서 이런 느낌으로 나와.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 가져가 주세요. 아이스크림 케이크 다크올리브랑 브라운이랑 너무 고민되고 사이즈도 크게 입는 거 좋아하다 보니까 엑스라지 살지 아니면 그냥 오버핏으로 라지 살지도 고민이고 자주 입을까 싶어서 고민이야. 올리브랑 브라운이 고민이 된다.
브라운은 요 컬러, 그 다음 올리브는 요 컬러. 나는 개인적으로 브라운 추천을 해주고 싶습니다. 조금 더 톤 다운된 느낌으로 안정감 있게 좀 포근한 느낌으로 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올리브는 러프한 느낌이 조금 더 많이 나긴 해. 비슬로우 제품들이 워낙 크게 나와가지고 그냥 라지면 충분할 것 같아요. 니퍼 셔츠나 맨투맨에 패딩 베스트 입는 거 좋아하는데 요거 가격대도 좀 있어서 고민되는데, 야 이게 얼굴이 굉장히 중요해. 지금 이거 모이프 제품이잖아. 이게 모이프 대표님 보면은 좀 영한 페이스에 영 보이 느낌이 나거든. 그런 사람이 입었을 때 간지가 존나 나는 제품이긴 해. 아니면은 확 그냥 얼굴이 가버린 새끼들이잖아. 털 존나 나고 아웃도어 활동 제대로 즐기는 그런 아저씨들. 중간 단계에 있는 이런 느낌의 사람은 낚시하러 가세요 이런 소리를 들을 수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 나일론으로 국내에서 플레이하는 것 중에서 입어보니까 정말 세련되게 오래 입을 수 있는 제품은 모이프다라는 생각이 드는 사람으로서 추천해주고 싶기는 하네요. 용난난 형이 패딩 이거 어때? 검정색 패딩 질리고 그냥 라인 패딩도 좀 질려서 다른 패딩으로 잡았는데 어떤가 해서요. 야 이거 괜찮은데? 그냥 정갈하게 가로 퀼팅 들어가 있는 것보다 막 스퀘어로도 들어가 있고 유선형으로도 들어가 있고 이런 제품들로 구매하시는 게 조금 더 괜찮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이런 게 지금 사면은 트렌디하게 입을 수 있고 이, 삼 년 뒤에 입어도 스테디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예, 지금 잘 골랐어요. 아이템 괜찮아요. 그때는 누기 패딩 대신 입은 아우터를 outstanding varsity 사려고 하는데 지금 사도 내 스타일에 맞게 잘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니까요. 네 스타일이 뭔데? 어, 요 정도 스타일. 열아홉 살. 야, 이 새끼들 요즘에 그냥 쇼핑에 돈 으떼게 써버리네. 십 대, 이십 대 초중반 친구들. 그때 이제 뭐 과잠도 있고 varsity 입는 친구들도 꽤나 있을 거고, 근데 그 안에서 존재감을 드러내는 나 요 정도 바이브로 갈 거야 하고 입어버리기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고요. 그냥 국민 코디 해가지고 여기 안에 그레이 후드 레이어드 해주고 와이드 청바지 같은 거 입어주면 캠퍼스로 그냥 완성입니다. 거기다가 백팩 하나 둘러준다. 야, 이 새끼 이거 학교 다닐 때 혼자 밥 먹기는 힘들겠는데. 룩광 형 이거 지금 가지고 사면 활용도 너무 낮을까요? 다음 주부터 날씨 으떼게 추워진 데서 너무 고민 중이에요. 야 임마! 이거는 활용도 뭐 따지고 그런 아이템이 아니잖아. 이너로 입으면 되는 아이템이잖아. 형이 뭐라 그랬어? 오래 니트를 딱 하나 산다면 카라 가디건 브랜드 상관없이 구매하라고 이야기를 했잖아. 그럴 때 구매하시면 됩니다. 오만 원에 이 정도 느낌 간단하게 느껴보는 건 나쁘지 않죠. 엔믹스 가을 초겨울 입는 플리스 자켓 어때? 어울리는 바지 추천도 해주면 찾아가서 뽀뽀해준 뽀뽀는 됐고요. 아티팩트는 무조건 추천드리겠습니다. 내가 여자친구한테 꼭 하나쯤 입는다는 아티팩트. 너가 마른 체형이라면 나는 무조건 존나게 강추해주고 싶은 아이템이야. 내가 좀 아쉬워, 핏이. 옛날에는 아티팩트가 비싸다라고 느껴졌는데 요즘에 옷값이 좀 많이 오르다 보니까 요 정도 가격대면 합리적이다라고 느끼는 게 현실입니다. 어, 이거 무조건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가세요. 취향 만나 새끼 형님 워크웨어 하면까지 좋아하는 젊은이인데 봄 가을에는 단품으로 입고 겨울에 코트 안에 레이어드할 데님 자켓 이거 어때? 디자인이랑 색감 마음에 드는데 가격이 너무 세서. 야, 이 새끼 이거 뭐 젊은이인데 프리윌러스 보는 게 말이 되는 거야 임마? 디자인은 너무 좋아. 그리고 이게 이십, 삼십 년대 데님 복각한 걸로 알고 있는데 느낌이 좋아요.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핏이 조금 아쉽다. 핏이 잘 맞는다? 평생 입는 데님 하나로 요거 가도 상관없지. 젊은인데 요거 좋아하는 건 말이 안 되는데 스타일링 한번 보고 싶은데.
야, 요 정도 바이브. 근데 이 친구 아이템들 보면은 나이가 스물세 살인데 거의 뭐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남자들 근본을 찾고 military workwear 쪽 좋아하는 남자들이 입는 브랜드들을 다 지금 해가지고 입은 거거든요. 어, 요 정도 바이브라면 하나쯤 사가지고 경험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 좋아요. 패딩이 검정색밖에 없어서 사려는데 어때요? 예스아이씨 패딩에다가 요 정도 할인 들어간다. 그리고 이런 colorway, 지금 배색 컬러 보이냐? 아, 요거 굉장히 과감합니다. 예스아이씨가 이렇게 좀 디자인이 세기 때문에 할인돼가지고 나온 제품들이 꽤나 있거든. 브랜드 쪽에서는 좋지는 않아요. 이게 스트리트 분야가 내수 시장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어갖고 과감한 디자인일수록 세일 시장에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패딩 하나 추천한다면 난 요거를 추천해주고 싶은데 존나 이쁜데요. 밀리터리 캐주얼 좋아하고 요즘 색깔 있는 옷이 좋아서 이거 고민 중입니다. 에스피오나지. 야, 색감 있는 거 좋아한다면은 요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대중적으로 입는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요 차콜 컬러를 추천해줄 건데, 색감 있는 거 좋아한다 했을 때는 이 오렌지. 이거 내가 입어보니까 소매 안쪽에 방풍 효과를 가져갈 수 있게 밴딩도 되어 있고 후드랑 레이어링하기 입기 좋게 이 넥도 좀 짧은 편이거든. 그래서 캐주얼하게 이지하게 활용하기에는 괜찮다. 으띠! 오늘 영상 여기까지. 어떻게 뭐 너희들 고민하는 것도 딱 정해졌어요. 딱정핏으로 그냥 딱딱딱 정해버렸는데, 아, 정해졌다고 생각하고 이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새끼야. 큐.
Come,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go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